하늘과 땅에 고합니다. 저희 천하사절은 천명을 받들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늘이 빛을 내려 땅을 평안케 하였으나 어리석은 자들이 어둠을 불러내어 세상을 탁기로 물들이고 만물을 고통 속에 빠뜨렸습니다. 이를 불쌍히 여기시어 하늘이 저희에게 신공을 내려 구제하라 명하셨으니 하늘의 뜻이 땅에 전해지는 그날까지 속세의 욕심과 사사로운 인연을 벗고 몸과 혼을 바쳐 사명을 다할 것을 귀천검 앞에 맹약합니다. 만약 이 중에 맹약을 어기는 자가 있다면 하늘이 직접 그의 목숨을 거두어 가소서.
증오해라. 분노해라. 홍석근의 제자, 넌 홍문파를 버리고 나 무신을 따르겠느냐? 그것이 설령 사부의 가르침에 반하는 길이라도, 홍문의 뜻을 거스르는 길이라도 따를 각오가 되어 있는가? 진서연을 처단하기 위해서 나를 믿고 따르겠는가? 세 번 맹약했으니 너는 이제 나의 사람이다. 이 맹약을 어길 시에 내 친히 목숨을 거두리라.
어머? 그렇게 무섭게 보지 마. 난 이제 진서연과는 상관없는 몸이니까. <laughs> 그건 차차 알게 될 거야. 기대하라고. 이 세상엔 혼돈과 파괴를 조장하는 세력이 있어. 가서 놈들과 겨뤄봐. 너의 그릇이 어느 정도인지, 얼마나 채울 수 있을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아니, 자네는 여광 홍석근님의 마지막 제자라 들었네만.
기다리고 있었다. 난 네 안에 있는 또 다른 나. 어둠이다.